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시 돌아온 주간 DH 기술 파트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셋 중에 어쨌든 기술자를 맡게 됐는데, 자, 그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스크래핑 코드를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그 오픈 채팅방에도 한번 공유를 했고, 각종 social, 우리 사이트, KADH 사이트를 포함해서 각종 social에 다 배포를 했는데요. 이게 여기 적혀 있듯이 5년 전에, 무려 5년 전에 제가 R로 작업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도 그간 또 사이트가 조금씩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웹 스크래핑 코드는 사실은 업데이트를 안 하면 웹사이트의 구조가 조금씩 달라지면 심지어 뭐 URL 바뀌는 건 당연하고 달라지면 아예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계속 유지 보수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거를 스크래핑 코드를 제가 이제 파이썬 버전으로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거를 오늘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orean History Database scrap 하고 ipynb라고 하는 요 파일이고요. 네, 그래서 Colab 같이 따라하는 거 간단하게만 같이 따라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Open in Colab을 눌러서 새로운 이제 Colab에서 이 코드를 구동합니다. 네, 이 상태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늘 하듯이 파일에서 드라이브의 사본 저장을 통해서 새로운 사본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코드 수정 권한이 있도록 해서 여러분들의 구글 드라이브로 복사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땡땡땡의 사본으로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스크래핑을 준비합니다. 여기 스크래핑에서는, 웹 스크래핑에서는 이제 정말 다행히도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일단 요거 스크래핑을 왜 하는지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의 근현대 잡지자료라는 그 섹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data.go.kr로 요청을 드렸는데 데이터 원문을 보고 싶다 했는데 뭐 여러 이유로 이제 거절을 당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웹 스크래핑 형태로 긁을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request라는 패키지가 굉장히 이 스크래핑에 자주 사용되고요. 그거를 지금 최신화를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pip install 요거 dash하고 u 하면 이제 request라는 패키지를 까는데 업데이트를 하면서 깔아라 라고 해서 업데이트를 먼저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필요한 코드의 그 패키지를 load합니다. Load하고 request랑 아마 Beautiful Soup이라는 걸로 두 개를 활용해서 하게 되고요. 오늘 요거 한국 근현대 잡지 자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요거를 클릭을 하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네, 한국 근현대 잡지 자료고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부터 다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계속 새로운 자료가 업데이트되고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한국 근현대 잡지 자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 근현대사 연구 혹은 한국 근대문학, 근현대 문학 연구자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자료죠. 그래서 한국 근현대 잡지 자료, 저도 실제로 이걸로 전성규 선생님이랑 같이 논문도 썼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저장이 있는데 근현대 잡지 자료를 이렇게 누르면 그 근현대 <laughs> 잡지 자료는 나오는데 이 잡지 자료에 텍스트가 나오는 건 아니고 메타 정보만 일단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기억해야 할 것은 근현대 잡지 자료의 고유한 아이디입니다. MA로 시작을 해요. 이게 아마 매거진인 것 같아요. 매거진이고 001번부터 나오고 맨 뒤에 95번으로 끝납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번호가 좀 이빨이 빠진 게 있는지 95번이지만 행은 84행까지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MA라는 게 있고 MA 다시 001부터 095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그 규칙에 따라서 그 아이디에 따라서 고유한 URL이 하나씩 부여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건 스크래핑이 가능하겠다. 왜냐면 URL이 공개돼 있고 규칙적으로 그 URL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맨 처음 게 대한자강의 월보고요. 대한자강의 월보에서 대한자공의 월보 1호에서 맨 앞에 있는 논설을 클릭하게 됐습니다. 그럼 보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MA 001, 0010, 0010이라고 돼 있어요. MA는 방금 그 매거진이고 001까지는 대한자강회가 1번을 부여받았고, 그리고 이게 1호거든요. 1호라서 이게 그 호 볼륨이고 이게 기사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기사를 0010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규칙을 보면 여기에 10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다음 거는 20번이더라고요. 그래서 10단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다음 호가 2호가 있다면 그건 20번이 부여되고, 기사도 이게 첫 번째 기사면 그 다음에 20, 0020 이렇게 10단위로 기사 순서가 부여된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 이 상태에서 URL 복사하기를 누르면 보이세요? 그죠? 그래서 지금 위에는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URL로 되어 있지만 이 고유 URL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방금 우리가 봤던 이 기사에 이 대한자강의 월보 1호 1번 첫 번째 기사에 고유한 URL이 아이디가 부여되어 있고 이걸로 접속이 가능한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URL에 굉장히 단순하고 그 URL 규칙을 원래 되게 숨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다 오픈된 형태로 돼 있어서 스크래핑이 굉장히 쉽겠구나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확인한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URL에 이제 하나씩 해볼게요. URL에 MA 대한자강의 월보 1호의 첫 번째 기사를 URL에 부여해 줍니다. 부여해 준 다음에 request 해놓고 그 request 할 때 get이라는 함수를 써서 response라는 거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response에 아마 자, response를 한번 볼까요? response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건 사실 모르겠죠. 뭔지 모르겠고. 근데 response 200이라고 한 건 정확히 통신이 된 겁니다. 성공한 거고, content라고 하면 어떻게 돼 있냐면 안에 굉장히, 굉장히 복잡한 HTML 구조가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아까 요 대한자강의 월보 1호에서 오른쪽 단추 누르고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하면 나오는 굉장히 복잡한 HTML 코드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뭘 가져오냐면 중간중간에 적혀있는 잡지명, 발행일, 기사 제목, 그리고 기사 형태, 여기 메타 정보고, 그 아래 본문, 그리고 밑에 색인어까지 제가 쭉 가져올 겁니다. 색인어는 여기 안에 만약에 그 이름이 있다면, 여기 이름 있네요. 광식인가요? 하여튼 <laughs> 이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이, 야, 이게 사람의 이름이다라는 걸 tagging이 돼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이것까지 가져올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좀 빠르게 가볼게요. 그래서 response content하고 XLXML이란 걸로 parsing을 할 건데, 그거를 soup에 담아줘 라고 해서 이제 그 HTML 이 상태에선 그냥 문자열 상태고, 이 그 계층이 있는 형태로 돼 있는 것을 Beautiful Soup이라는 거에 넣어주면 이제 계층화가 돼가지고 조금 좀 달라 보이죠? 위에서는 그냥 문자열이 쭉 이어진 형태였는데 계층화가 돼가지고 이건 XML이랑 HTML이랑 구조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태그를 활용해서 이게 태그고 그 태그 안에 이제 attribute가 들어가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아하, 그리고 이제 메인이라는 걸 가져왔는데 이게 뭐냐 하면 cont 클래스가 cont view 아래에 있는 것만 일단 가져와 라고 했어요. 보니까 메인이라고 하는 것은 요 부분, 요 이렇게 여기 아래 부분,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이 페이지 안에서 어떤 내용이죠? 그러니까 내가 가져올 주요한 내용이죠. 본문이 들어있고 메타 정보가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가져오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main을 soup find라고 해서 find 한 다음에 cont view 아래에 있는 거 가져와라고 했을 때 어떻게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방금 우리가 페이지에서 봤던 것, 대한자강회 월보, 잡지명, 발행일, 그 밑에 바로 본문이 시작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클래스가 cont view인 거 아래에 있는 걸 확인한 거죠. 이걸 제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긴요? 그냥 이제 노가다로 알겠죠. 개발자 도구를 켜서 여기 아래 뭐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여기 cont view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여기 보면 아, 여기 아래에 있는 거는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웹페이지의 규칙들을 만들 때 규칙들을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알게 된 거고요. 자, 이걸 활용해서 이제 먼저 메타데이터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를 할 때는 저는 요번에 구글 Colab AI를 썼습니다. Colab AI에다가 이 친구를 넣어줘요. 이 지금 메인이라고 한 친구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복사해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에 넣고 뭐 논설 정보만 가져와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쳤거든요. 그럼 코드가 예시 코드가 보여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구글 Colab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400, 이렇게 400이라고 400칸 이렇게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챗 GPT랑 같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실행을 해보시면 이제 메인 아래 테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Table element 아래 이제 그 항목들을 찾아봐 tr이라는 것도 찾아가지고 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메타 정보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건 뭐죠? 각 기사별로 이게 대한자강회 월보 1호에 있는 건지, 그리고 발행일은 언제인지, 기사 제목이고 기사 형태의 논설로 tagging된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본문을 찾아야 되잖아요. 본문은 ID가 cont view 아래에 있는 것만 이게 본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본문을 확인했고, 본문의 안에 paragraph라는 형태로 해서 문단이 또 쪼개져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이게 한 문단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게 문단되고 그 다음 문단이 딱 돼요. 엔터로 구조화돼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이거 문단을 하나로 뭉치지 말고 문단별로 쪼개서 가져오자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paragraph 안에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보면 이게 문단별로 쪼개져서 적혀 있는 거 볼 수 있고 중간에 이건 뭘까요? 이 유니코드로 돼 있는데 이게 사실 옛 한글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요런 거. 요런 문자 같은 거는 지금 현재 현대 한국어에 없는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유니코드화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문단별로 쪼개서 이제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색인어예요. 색인어는 맨 아래에 있었죠. 그래서 색인어는 여기 맨 아래에 이름 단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름 단체도 있고 여러 가지 더 다른 색인어가 있어요. 뭐 지명도 있고. 그래서 그 색인어를 한꺼번에 가져왔고 지금 이것도 실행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첫 번째에서는 이름이랑 단체 있고 색인어가 리스트 형태로 안쪽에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dictionary예요. 파이썬에서 dictionary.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거대한 함수 안에 이 기사 한 건당 모든 정보, 메타 정보, 본문, 색인어 세 개를 한꺼번에 가져오는 함수를 짰어요. 이거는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이것도 챗GPT랑 구글 Colab AI를 좀 같이 활용해서 아, 이거 정말 금방 짰습니다. 이거 원래 뭐 저도 이게 스스로 짤 줄 아는데 이거를 짜려면 또 시간이 걸리는데 그리고 중간에 색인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예외 처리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사별로 색인어가 아예 없는 경우는 그냥 다 빈칸으로 넣어놔라는 뜻이고 색인어의 종류에는 이름, 지명, 단체, 관서, 기타. 관서는 아마 관공서 이런 그 관서 같은데 그래서 요 다섯 개의 그 색인어가 있고 그 extract data라는 함수에 URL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 URL에 URL 그 해당 URL에 있는 정보를 한꺼번에 다 가져올 수 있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맨 위에 URL이 있고 이게 메타 정보고 paragraph는 뭐예요? 본문. 그래서 한꺼번에 하나의 텍스트로 가져온 게 아니라 리스트로 해가지고 단락별로 쪼개서 가져오고 그 다음은 맨 밑에 색인어. 이 URL에는 단체랑 관서 색인어가 없기 때문에 없는 경우는 none, 아무것도 없어라. 그래서 없는 걸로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1번이 대한자강의 월보고 95번이 호남평론이거든요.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이게 레인지가 1부터 96이지만 맨 끝에 숫자는 포함을 안 해요. 그래서 95번까지 있는 거예요. 1부터 95번. 이거를 실행을 하면 이제 한 건씩 천천히 수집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거 다 수집한 걸 왜 올리진 않았냐면 그거는 제가 <laughs> 저작권에 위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안 되고 만약에 이 1번부터 95번 호남 평론까지 다 수집하고 싶으시면 이거를 하루 종일 켜놓으시면 돼요. 제가 굉장히 천천히 하게 중간에 슬립도 걸어놓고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돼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무리가 가니까 천천히 이런 식으로 수집을 하게 되고요. 이거 잠깐 멈추겠습니다. 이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지금 첫 번째 책 수집한 거를 데이터 리스트에 넣어주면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제가 원하는 형태로 기사, paragraph, 이건 리스트로 잠겨져 있고 이름, 지명, 단체 이런 식으로 색인어가 리스트에 넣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혹시 엑셀로 저장하려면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 피클 파일을 또 전 또 추천하는데 파이썬 쓰시는 분들은 피클 파일이 뭔지를 알 거고 또 엑셀과 피클 파일로 저장하면 왼쪽 폴더에 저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어, 열심히 수고해 주셨는데, 이거 공공 데이터로 신청하셨던 건가요?
네, 신청했었죠. 그때 data.go.kr.
그 거부 사유가 뭐였죠?
아, 몇 년 전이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거부를 <laughs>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를 XML 파일을 아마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네네.
네.
근데 그때 한 신청했는데 안 됐습니다.
저작권 이슈셨나요, 혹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한번 그때 몇 년 전에 신청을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일부 제공이 보통 나올 텐데, 아무리 저작권이라도 저작권 소멸한 것도 있을 테니까. 그게 아니고 아예 제공 거부였다는 거잖아요, 전체.
음, 네네. 그렇게 기억을 해요.
네, 다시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음,
그리고 이거 스크래핑 사실 하는 게 되게 애매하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동일 시기에 동일 사람이 한 건 동일 결과잖아요, 결국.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스크래핑 자체가 국사편찬위원회 <laughs> 서버를 갉아먹는 요소가 되니까 차라리 정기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6개월에 한 번이라든지 1년에 한 번 스크래핑을 해가지고 올리고 그거를 공유하는 건 어떤가요?
음. 그러면 차라리 서버를 안 괴롭히니까.
네.
맞아요.
그거를 해주시고 다만 그 경우에 이제 출처 표기 이것도 데이터니까 출처 표기가 필요한데 1차 출처야 당연히 국사편찬위원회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한국 근현대 잡지 자료가 될 텐데 근데 추가적으로 요 경우에는 그러니까 논문으로 따지면 인용의 재인용이죠.
네. 한번 로우 세트이 있는데 그걸 곧장 쓰는 건 아니고 한번 인용을 해준 거니까 그 경우에는 역시 재인용 세팅하고 비슷하게 해서 원출처, 즉 국사편찬위원회도 적어주면서 동시에 김병준이 매달 며칠에 수집한 어떤 내용이고 그거에 대한 주소는 GitHub 어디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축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는 이거 다 모은 건 제가 데이터가 없고 제가 그래서 한번 쭉 끝까지 돌려보고 공유를 한번 해보죠. 네,
그래서 그쪽에다가도 GitHub 주소 공개해 주시면서 그 인용 방안 어떻게 인용하는 게 좋으냐, 이것도 분명히 김병준 선생님의 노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랬을 때 그거 인정 안 해주는 것도 웃긴 거고, 그렇다고 1차 표기 안 하는 것도 웃긴 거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다 이 류인태 선생님 덕분에 만든 코드입니다.
응?
그렇습니다.
갑자기 류인태 선생님이 왜 등장을 하시나요? <laughs>
아, 류인태 선생님께서 이거 만들어 달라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Why?
모 대학의 수업에 쓰려고. 네, 그렇습니다. 오픈 클래스. 그렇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개봉박두입니다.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